BMW 다섯 시리즈는 글로벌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가장 오랫동안 명성을 이어온 모델 중 하나로 한국에서도 꾸준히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세련된 주행 감각, 그리고 최신 기술이 결합된 모델로 비즈니스 세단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BMW 다섯 시리즈의 외관 디자인과 실내 구성, 주행 성능 그리고 국내 판매 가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보면 BMW 다섯 시리즈는 전통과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대형 kidney 그릴은 비엠더블유의 아이덴티티를 강조하면서도 이전 세대보다 더욱 넓고 과감한 인상을 줍니다. 여기에 슬림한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조화를 이루어 날카롭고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측면부는 부드러운 곡선과 단단한 캐릭터 라인이 함께 어우러져 스포티하면서도 안정적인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긴 휠베이스 덕분에 여유 있는 공간감을 강조하며 크롬 라인과 알로이 휠 디자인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후면부는 입체감 있는 테일 램프와 간결한 범퍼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어 세련되면서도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다섯 시리즈는 럭셔리와 역동성을 동시에 표현하는 디자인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비엠더블유가 자랑하는 디테일과 고급스러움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대시보드에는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최신 소프트웨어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면서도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고급 가죽 시트는 운전자는 물론 동승자에게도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하며 다양한 전동 조절 기능과 메모리 시트 옵션으로 맞춤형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뒷좌석 공간도 충분히 넓어 장거리 주행에서 탑승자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Ambient light 시스템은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연출하고 우드 또는 알루미늄 트림 옵션은 세부적인 감성을 더해줍니다. 또한 하만카돈이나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 시스템을 선택하면 뛰어난 음향 경험까지 누릴 수 있어 프리미엄 세단의 가치를 한층 높입니다. 주행 성능은 BMW 다섯 시리즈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가솔린, 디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등 다양한 powertrain이 제공되며 특히 직렬 육 기통 엔진은 강력한 가속 성능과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영에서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은 고성능 모델 기준으로 오 초대에 불과해 스포츠 세단 못지않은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출력만 좋은 것이 아니라 정교한 스티어링과 안정적인 서스펜션 세팅이 결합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이고 코너링 시에도 차체를 확실히 잡아주는 느낌을 줍니다. 비엠더블유가 자랑하는 driving dynamics는 일상 주행은 물론 장거리 운전에서도 확실히 차별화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과 반자율 주행 기능이 더해져 운전 피로를 줄이고 안전성을 한층 강화합니다. 연비와 효율성 또한 경쟁력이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드만으로도 도심 주행이 가능해 친환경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최신 변속기와 엔진 기술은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여 실사용자들에게 큰 만족감을 줍니다. 가격은 선택하는 모델과 옵션에 따라 다양하게 책정됩니다. 국내 기준으로 기본 트림은 약 칠천만 원대 중반에서 시작하며 상위 트림이나 고성능 M 퍼포먼스 라인업은 일억 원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옵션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격 차이가 크지만 경쟁 수입 세단들과 비교했을 때 BMW 다섯 시리즈는 브랜드 가치와 주행 성능, 고급스러운 실내 완성도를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BMW 다섯 시리즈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라이프스타일과 품격을 담아내는 프리미엄 세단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넉넉한 실내 공간, 탁월한 주행 성능과 다양한 최신 기술까지 모두 갖춘 이 차는 비즈니스 환경은 물론 개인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이들에게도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BMW 특유의 드라이빙 즐거움과 세련된 품격을 모두 원하는 분들에게 다섯 시리즈는 여전히 최고의 대안이라 할 수 있습니다.